하나님의 은총이 우리의 행복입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들어 자주 여러분들께 하나님의 말씀이 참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살아간다는 것이 이래저래 쉽지가 않습니다. 만만치도 않고요. 그냥 살면 되는 게 아니니까요. 해야 될 것도 많고 하지 말아야 할 것도 많고, 경쟁하고 싶지는 않지만 경쟁해야 되고, 참기 싫은데 참기도 해야 되고, 참 여러 가지로 위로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위로 또한 제가 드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께서 예배 속에 나와 하나님께 위로를 받고 말씀을 통해 찬양을 통해 위로를 받으신다면 그것은 우리 모두를 사용하셔서 큰 역사를 이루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위로요 용기일 것입니다. 깊고 큰 위로를 받아 회복의 경험을 한 사람들은 또한 그 회복의 경험을 통해서 좌절하고 아파하는 사람들을 위로해 줄 수 있습니다. 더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사랑에 그 용기에 젖어 살고 있는 사람들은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아파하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의 근원이 누구이신지를 밝혀 알려주게 되고 그들을 하나님께로 초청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어려움에 처해 계시더라도 오늘 이 시간 예배를 통해서 임재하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위로와 축복을 받아 누리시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를 떠나지 않을 위로, 혹 우리가 목숨이 다하여 나의 존재가 흙으로 돌아간다고 하더라도 영원히 우리를 기억하시고 당신의 품에 고이 품으실 그 하나님을 찬미하며 오늘 이 시간 영원한 기쁨과 감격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행복하고 싶습니다. 저도 행복하고 싶고 여러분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여러분들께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행복하게 살고 싶어 합니다. 그 행복에 대한 정의도 다양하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께 뭐가 행복하십니까? 또는 어떤 게 가장 여러분을 행복하게 합니까? 라고 여쭤본다면 아마 다양한 대답들을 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들께 여쭤보면 어떨 때 행복하세요? 라고 여쭤보면은 그런 대답들을 많이 하신대요. 나는 손자들이 찾아올 때 제일 행복해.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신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행복이라는 것은 내가 바라던 일, 특별히 내가 어떤 자격을 갖고 싶었는데 그 자격을 갖게 된 그 상황에서 느끼는 느낌, 그리고 좀 더 나은 위치에서 일을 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되었을 때 나에게 찾아오는 기쁨, 이것이 행복이라고 말하기, 말할 것입니다. 또 마음이 착한 사람들은 그렇게 행복에 대해서 정의할 겁니다. 저는 제가 행복한 것도 좋지만 제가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행복해하는 것을 봤을 때 너무 행복합니다. 저 아내가 행복한 모습을 봤을 때, 남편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봤을 때, 나의 사랑하는 자녀가 행복해서 방긋 웃을 때 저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친구가 행복해할 때, 나의 사랑하는 연인이 행복해할 때 저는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행복하다면 저 또한 행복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몸이 좀 아프시거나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건강이 회복되기를 바라시면서 나에게 행복이란 건강의 회복입니다. 그리고 늦기 전에 몸의 문제를 발견해서 이렇게 치료받을 수 있으니 또한 얼마나 감사합니까? 라고 행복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복음서, 영어로 우리 앤디 집사님 읽어주셨는데 그 복음서에 보게 되면 가나안 여인이 나옵니다. 그 여인이 자기 딸이 낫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아주 천대하고 멀리했던 이방 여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어떻게든지 주님께로부터 치유를 받고자 주께 나옵니다. 그 여인의 간절한 바램, 행복하고자 하는 간절한 바램, 딸이 낫는 걸 보면 소원이 없겠다. 우리 딸이 나아서 정상이 되면 나는 소원이 없겠다. 그 마음이 너무 간절했기 때문에 모든 장벽을 뛰어넘습니다.
이방인이 유대인에게 나온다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었고 유대인들이 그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도 알고 있었고 그냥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개 취급을 받더라도 용서해서, 용서해서 들으십시오. 우리 반려견들 이쁘게 키우고 있는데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이방인은 뭐 개처럼 여김을 당한 그런 존재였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 취급을 받더라도 내 침을 당하더라도 나는 주님께 나아가서 우리 딸이 낫기를 진심으로 나는 기도할 것이다. 너무나 간절한 마음이 있었죠. 행복을 바랬기 때문에 그 기도가 이루어집니다. 이 가나안 여인에게 있어서 행복이란 돈 많은 것 아니었습니다. 명성을 얻는 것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오로지 한 가지, 딸이 낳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우리에게는 다양한 행복의 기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있는 우리 기독교인들은 가장 기쁘고 고귀한 가치로 구원을 말합니다. 우리를 참되게 행복하게 하는 것은 구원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말할 수 없이 큰 행복입니다. 가망 없어 보이는 세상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과 회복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주께서 이루신 속죄와 그 의가 제 마음을 벅차게 합니다. 이렇게 모자란 내가, 저렇게 나약한 저 사람이, 이토록 힘들고 괴로운 이 세상이, 저토록 아파하고 병들어 있는 생태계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큰 선물인 구원과 회복을 누리게 된다니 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까? 이것을 마음에 깊이 깊이 새겨서 그 어떤 순간과 어떤 상황에도 뺏기지 않는 굳은 믿음, 그 믿음을 지키는 것, 그 마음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구원과 회복이라는 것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겸손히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교만한 믿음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오로지 겸손한 믿음밖에는 없습니다. 왜? 구원과 회복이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공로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 누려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 앞에서 회복을 누리기 때문에 그것을 믿는 믿음은 항상 겸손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로마 교회에 보내는 편지 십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마음으로 믿어 의롭다 함을 얻으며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을 얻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를 믿는 자는 누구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유대인이나 그리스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동일한 주님께서 모든 사람의 주님이 되시며 그를 부르는 사람에게 풍성한 복을 주십니다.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손자를 만나는 것도 행복입니다. 내가 새로운 직업을 가지게 되고 시험에 잘 통과하여 원하는 것을 얻는 것도 행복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해하는 것도 저를 행복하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질병이 낫고 고통이 사라지는 것도 행복입니다. 기분 좋은 행복입니다. 그러나 손자를 만날 수 없을 때에도, 새로운 직업을 갖지 못해서 슬플 때에도, 시험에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아 실망이 될 때에도, 여전히 나를 괴롭히는 질병이 있어 힘이 들어도, 사랑하는 사람이 여전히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습을 볼 때 가슴이 미어져도, 이 세상에 여전히 아픔이 괴로움이 존재하기 때문에 너무 너무 힘들고 안타까워도 우리는 더 깊은 차원의 행복과 기쁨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니, 우리는 이런 때에도 더 깊은 차원의 기쁨과 행복을 지니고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이렇게 될 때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사랑하는 가족과 여러분께서 관계하고 있는 작은 세상과 함께 더불어서 참된 행복을 찾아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순간에도 뭐, 그 무엇이 흔들 수 없는 근원적인 깊은 기쁨과 행복을 가져야 합니다. 그럼 그것은 무엇인가? 오늘 말씀을 보니까 십 장 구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만일 여러분의 입으로 예수님은 주님이시다 라고 고백하고 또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을 믿으면 여러분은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구원이 우리에게 가장 깊은 기쁨이고 행복이라고 한다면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것. 응? 이게 무슨 얘기야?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것이 나에게 흔들리지 않는 행복의 근원이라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부활의 신앙을 가지는 것은 참된 행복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손자를 보지 못할 때, 여전히 질병 때문에 힘들 때, 실패해서 낙심될 때, 주위의 사람들이 아픔 가운데 있는 것을 볼 때에도 우리가 참된 행복을 잃지 않은 아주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우리 속에 부활의 신앙이 있는가입니다. 부활은 주님께서 죽음을 이기신 사건이지 않습니까? 죽음은 인간의 모든 절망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괴로움도, 아픔도, 질병도, 실패도, 안타까움도 죽음의 그림자입니다. 미움과 시기와 전쟁 모두 죽음의 세력 아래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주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것은 이 죽음의 세력을 주님께서 이기시고 반드시 이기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죽음이 우리의 마지막이 아니다. 결코 우리의 마지막이 될 수 없다. 사랑과 평화의 하나님 나라, 은총이 충만한 그 나라, 그 나라가 바로 우리의 마지막이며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믿는 것이 우리에게 그 누구도 뺏어갈 수 없는 행복과 기쁨을 갖게 해주는 요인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육 절 말씀, 그리스도께 멸망받을 마지막 원수는 죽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그분의 발 아래 복종, 복종시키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모든 것을 그분의 발 아래 복종시킨다고 할 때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아래 두신 하나님 자신은 그 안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십팔 절, 십오 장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아들 아래 복종시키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 모든 것을 자기 아래 두신 하나님께 복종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우주의 주님으로서 만물을 지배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주의 주인이 되실 것이다. 주님을 부활케 하신 하나님께서 죽음의 세력을 끝장내실 것이다. 우리의 종국은 죽음과 멸망과 아픔과 질병이 아니라 우리의, 우리의 종국은 회복이며 구원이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다. 이런 믿음은 그 어떤 순간에도 행복을 잃지 않게 해줍니다. 현실의 기-, 거친 비바람이 몰아쳐서 어려움이 많은 순간에도 굳건히 땅에 뿌리를 내고 버티는 나무처럼 계절에 따라 열매를 맺고 겸손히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때를 따라 꽃을 피우고 살아갑니다. 그것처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어려운 순간 속에 소망과 희망을 잃지 않습니다.
우리를 참으로 인도하시며 우리를 믿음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음을 갖게끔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총이 있는데, 오늘 십칠 절 보게 되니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은 그 근원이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인데 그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마음에 믿음이 생겨납니다. 십 절. 그러므로 우리는 참 행복하고 싶고 흔들리지 않는 행복과 기쁨을 갖고 싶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부지런히 새기고 들어야 합니다. 이 말씀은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오느냐? 성경 말씀을 통해서 직접 보기도 하고 또 이렇게 예배 시간에 여러분에게 전파되는 말씀을 통해서 듣기도 하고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전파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 그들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이라고, 곧 기쁜 소식, 에반겔리움을 전하는 사람들이라고 바울 사도는 증거하였습니다. 그들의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그들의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사랑이 여러분에게, 저에게, 아파하는 이 세상에 또 많은 사람들, 희망이 없어 괴로워하는 사람들에게 근원적인 행복과 기쁨의 뿌리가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벨직 신앙고백 십칠 항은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 벨직 신앙고백서라는 것은 십육 세기에 네덜란드에서 작성된 개혁주의 신앙고백서입니다. 라틴어로는 Confessio Belgica라고 부릅니다. 이 신앙고백은 귀도 드 브레라고 하는 신학자에 의해서 작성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벨직 신앙서를 작성한 기도 드 브레는 이 신앙고백을 작성했다는 이유 때문에 순교를 당합니다. 천오백육십칠 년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후에 네덜란드의 도르트 총회와 지금 개혁파, 장로교회죠. 개혁파에서 신앙의 모범으로 삼고 있는 신앙고백 중에 하나가 바로 벨직 신앙고백서입니다. 하이델베르크 신앙고백과 더불어서 거기에 보면은 타락한 인간, 아담과 하와가 타락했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타락했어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는가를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사람이 스스로 육적인 영적인 죽음에 빠져 그 자신을 완전하게 비참하게 만든 것을 보셨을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선으로 두려워 떨면서 하나님에게서 도망치는 사람들을 찾기 시작하셨다는 것을 굳게 믿습니다. 참 아름다운 고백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해서 하나님에게 멀어지려고 노력하고 하나님께로부터 피하고 도망가고 등을 보일 때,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지혜와 선으로 두려워 떨고 있는 그들을 찾으셨다. 우리는 그 사실을 굳게 믿습니다. 벨직 신앙 고백서는 그렇게 아름다운 고백을 바칩니다. 우리가 죄악 앞에서, 죽음 앞에서 두려워 떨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하고 저만치 등을 지고 방황할 때에도 하나님은 그 놀라운 지혜와 선으로 우리를 찾으시고 회복시켜 주시길 원하시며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라는 것을 굳게 믿는다는 아름다운 고백입니다. 이토록 크고 놀라운 사랑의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굳건한 믿음과 참된 행복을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이 경험을 가지고 이 아름다운 경험과 아름다운 소식을 사람들에게 전하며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이 몸담고 있는 사회와 온 세상에, 온 생태계에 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며 실천하며 부활하셔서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사랑이 승리할 것이라고 믿으며 그 사랑과 승리를 이 땅에서 이루어가는 복된 여러분 되시길 또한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차별도, 억압도, 불안도, 질병도, 모든 죽음의 그림자가 여러분의 겸손한 믿음 앞에서 힘을 잃어버리게 되길, 그리고 모든 안타까운 상황들이 여러분의 믿음을 통해서 극복되어 나가길, 그 복된 삶 한가운데 여러분께서 우뚝 서 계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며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우리 아름다운 비인정동교회를 위한 봉사의 손길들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큰 축복을 받아 누리게끔 주님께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게끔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 우리 교우들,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위로를 받아 누리게끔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대한민국과 오스트리아의 평화를 위하여, 이 세계의 평화를 위하여, 지금도 고통 가운데 있는 나라의 백성들을 위하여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며 다 함께 묵상기도 드리겠습니다.